먼저 U+ 우리가게패키지 고객센터 1800-8300으로 전화해 통화 연결음 서비스에 가입해주세요. 가입이 완료됐으면 U+ 우리가게패키지 앱을 로그인해주세요. 앱 화면 하단에 있는 우리가게를 눌러주세요. 화면 상단 서비스 목록 중에서 인터넷 전화를 눌러주세요. 위에서 두 번째 메뉴인 통화 연결음을 누르면 통화 연결음 설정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방법으로 연결 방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기본 통화 연결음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. 맨 위에 있는 통화 연결음 이름부터 입력해주세요. 우선 이벤트로 입력해서 보여드릴게요. 배경음 목록을 눌러 우리 매장 분위기와 어울리는 배경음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인사말 중에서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해주세요. 고객님께 전달하고 싶은 안내 멘트를 200자 내로 입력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저장 버튼을 눌러 완료해주세요.